자, 파크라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시작. 야, 네가 준 거 십만 원 다 썼어.
썼어?
음. 아, 이거 하세가 어, 말해줄까? 하세가 아까 어, 십만 원을 줬거든.
하지 말지 그냥.
뭐라 뭐라고? 뭐라 뭐라고?
아니야 아니야.
내가 사실 그걸로 블러드본 디엘씨를 선물하려고 그랬거든, 니한테.
아, <laughs> 질 뻔했네.
어, 아 근데 게임 다 사니까 없더라고. 예, 하세가 저 생일 선물이라고 십만 원 그 게임 기프트 카드 보내줘갖고요. 네. 가자. 야, 치즈버거 색깔이 원래 이랬나?
어, 원래 이렇게 어, 뭐야?
약간 좀 불그스름한 느낌이 됐네. 원래 이랬나? 아무튼. 자, 오늘은 오늘은 어디로 가야 하는가? 오, 이 새끼 뭔데 다시.
어, 가, 가, 가기 전에 <laughs> 가기 전에 살림살이 다시 한번 부셔놓고.
그럼 아이, 마음에 안 드는 놈 끝까지 마음에 안 들어. 가자. 아, 그리고 파크라이 댓글에 막 우리들 인성질하고 다닌다고 막 진짜 막 그거 막 댓글 막 많이 써놨더라고.
어. <laughs> 아, 진지하게?
어, 너무 기분 좋더라. 계속 그렇게 봐주세요. 감사해요. <laughs> 대체 G 그러니까
어, 그러면 그럴수록 <laughs> 더욱더 그걸 즐긴다는 사실을.
그럼 아니 지티에이는 대체 어떻게 보는 거람? 지나가는 행인 패고 막 그러는데. 오 씨발 뭐야? 야 뭐야? 아! 야! 야!
어, 넌 뭐야?
야! 야 씨발.
넌 왜? 어,
어, 어 씨발 뒤집어졌네. 야 방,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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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너무하네 이거는. 어? <laughs> 야, 야 이거 이건 안 돼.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야, 이 쓰레기.
아, 너무 귀엽다.
미친.
귀여워.
도라이 아니야. 야, 삐졌잖아.
이거 방금 그거 되게 그거 같았어. 침대에 그 안고 자는 곰 인형 있잖아.
존나 큰 거?
어, 그거 같았네. 너무 귀엽네.
이야. <laughs> 미친. 자, 오늘도 세계 평화를 위해 뛰어다녀 봅시다. 아, 잠깐만. 아, 녹화 눌렀지? 어.
무슨 동물학대냐, 이게.
아따가. 아, 저 뭐야. 야, 뒤에, 뒤에, 뒤에.
일상생활 가능해? 어.
야, 너 신무기 써, 신무기.
아, 맞네. 아, 너무 오랜만에 와가지고.
바주카.
어, 쟤 뒤진 거 같은데?
내가 조종석을 좀 쏘긴. 어, 뭐야, 저거 안 터졌어.
어? 야, 안 터졌.
어, 가보자. 야, 니가 수리하면 쓸 수 있는 거 아니냐?
그럼.
너 윙슈트 못 폈지? 그리고 지금 저기 터지는 소리 났어.
쉴라고?
아, 진짜. 시작부터 꼬이네, 꼬여.
야, 터진 건 수리 못해? 아예?
안 돼, 안 돼, 안 돼. 터진 건 안 돼.
에, 그래? 어, 야, 저기 봐봐.
저거 뭔데 빨간 점이 보이냐?
그니까. 쟤 바주카 들고 있는데? 어? 뭐야?
오, 죽임.
죽은 거야, 뭐야? 야, 근데 저기 쌈났다.
죽었어.
저기 참전하러 가자. 사라졌는데? 맞췄더니? 오, 뭐야? 와!
아, 장전을!
깜짝이야, 씨. 와우! 야, 야! 야, 내 옆으로 바주카 지나가는 거 소리 대박! 파트너가 죽었습니다. <laughs> 뭐야, 씨발. 또 왜 뒤졌어, 씨.
<laughs>
아니, 왜 죽는 거야, 도대체 맨날 시작마다. 개스!
액땜 하는 거지, 시작할 때.
개스.
윙시트 그냥 버리라고? <laughs>
뭐야, 뭐야, 이 새끼.
오, 야, 공 왜 섰냐?
와우! 쉣!
가죽.
크, 좋아, 좋아, 좋아.
Yes.
야, 근데 너 아까 내 옆으로 바주카 보냈잖아. 소리 대박이었어.
진짜?
어.
아까 처음에 바주카 들고 있던 애가 누구지? 얘인가?
몰라?
얘 아닌데? 얘인가? 얘 민간인인데?
아, 그래? 아, 뒤에서 또 가, 우리 쏴, 누가.
됐다, 야, 쟤네 구하자. 둘.
응? 어? 어디?
점수 주겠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좀 있으면 여기 보스도 잡겠는데, 오늘은? 거기 멈춰보시오. 오케이. 구출 완료.
어?
요.
여기서 회색 늑대 나온대?
회색 늑대가 뭐야? 좋은 거야?
몰라.
어, 여기 퀘스트 주는 애 있어.
헬기 소리 들린다고? 어디?
예, 예, 예. 아주머니.
어, 내, 나한테 아무것도 안 뜨는데?
얘도 에임이야? 뭐가, 여기, 여기 아무도 안 보여, 얘?
뭐, 아니, 보이는데 그게 없어.
어, 나도 느낌표 뜨는데 대화가 안 되는데, 뭐지?
퀘스트 모양 안 뜨는데? 어, 얘는 퀘스트 있어.
누구?
얘네, 얘네 둘 다 있어.
어, 얘 퀘스트인가? 저기 잠깐 내려보세요. 아닌데? 그냥 고용밖에 없는데?
그렇게 하면 내리지 않을까?
어이! 아저씨요! 예비군 끝났어?
내려야 되는데?
어? 내려보세요. 아저씨!
어, 내렸다, 내렸다, 내렸다. 오케이.
뭐야, 어, 어디다 대고 지금 겨눠. 대화 안 걸리는데?
Killed any Peggies lately? Right on.
어, 나 고용했어, 실수로.
퀘스트 있다고 뜨는데?
아, 나 고용해버렸어. 아, 싫어. 제거해.
멀리가.
누구야, 얘네들 다. 제거해. 꺼져. 곱만 있으면 돼.
와, 씨. 그거는 그거 안 떠?
아니, 고용했다길래.
어, 어. 왜 어디 아파? 어디 아파? 어디 아파?
헐, 살려줘야 돼.
뭐가? 아, 네가 죽여놓고 살려준다 그러면 어떡해? 야, 곰도 죽었어! 야!
어, 걔는, 야, 나이스!
뭐야 이거?
지나가다가 죽었나봐.
요.
아까 차 터진 거에 맞았나봐. 뭐지? 대박. 이거,
어이, 어이, 잠깐, 잠깐.
어, 야, 야, 아군이야, 아군이야.
아군이야?
Jacob isn't gonna take this laying down.
어이, 자네 퀘스트 있나?
근데 왜, 왜, 왜 이 차 타고 있지?
퀘스트. 와, 뭐야? 어!
오!
어!
오! 오!
<laughs> 야, 뭐야? 야, 왜 터졌어?
아, 뭐야. 뭐야, 이거 왜, 어떻게 된 거야?
뭔데, 뭔데?
나 그냥 이거, 이거 뚜껑 열고 올라탔는데.
<laughs> 아니, 왜 그래, 갑자기? 뭐야, 버그야? 버그인가 봐. 야, 뭔가, 뭔가 어떻게 했지? 다시 해보자.
나 여기서 그냥 이거 뒷문 열고 그냥 여기 이렇게 올라갔는데? 이제 안 그러네. 뭐지?
곰이 타서 그런가? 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뭐야, 뭐 했어, 뭐 했어?
아, 곰이야? 아니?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내가, 내가 했나?
이거 문 열고 그냥.
나 지금 유리창 깨니까 막 그러는데?
I've seen a lot more whitetails around.
야, 나 사실 존나 센 거 아니야?
I should you guys got that bastard Jacob on the ropes.
나 지금 주먹, 이거 너클 끼고 유리창 깼거든? 나 사실 존나 센가? 막 숨겨진 힘이 있는 건가? 개쩌는데? 와우. 야, 이 새끼 저작권 노래 틀었어. 잠깐만.
아야, 곰이야, 곰!
곰?
곰이야, 야. 곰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아, 치즈버거네, 이거.
지랄마. <laughs> 지랄마 너. 어! 곰 쳤어. 와, 저 붕 떴다, 야.
그니까.
빠바야. 어?
재밌었어. 응?
어떻게, 야, 이거나 탁.
사람 소리 난다?
야, 근데 진짜. 야, 얘네 누구야?
어, 우리 저기다. 와.
야, 어디서 나오는 거야? 내가 볼 때 이 민간인들하고 이 종교 얘네들하고 합심을 해서 빨리 우리 죽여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여기는 도저히 그게 없습니다. 희망이 없어요.
뭐야, 저건 또 왜 터져?
내가 쐈어.
아, 아니, 퀘스트를 깨야 되는데 퀘스트가 마땅히 없네. 그냥 오늘 천천히 돌아다니면서.
나이스!
좋다. 이 차나 타고 돌아다니자 우리.
좋은 생각이야. 쓰나요? 뭐 쓰나 얘 쓰는데 뭐 굳이 필요 없어요.
Come on!
어디 갈까나.
라디오 좀 꺼주세요.
차 터져요.
<laughs> 예, 예, 예. 어, 야, 저 오소리가 쟤 죽였어. 와우, 야, 야, 파, 민간인 쟤 구출하자. 잠깐만, 대기.
야, 근데 오늘 약간 이상한데? 차가 막 없어지고 막 이래 지금.
어, 그래? 유미가 뭐.
잠깐만, 저쪽이다. 저 퀘스트 있는 것 같은데 저쪽에?
어, 나 지금 얘 풀어줬어. 잠깐만, 일로 와봐. 여, 여기 퀘스트 있어. 거기도 있어?
응? 퀘스트. 아, 저건 제대로 된 퀘스트야.
아, 그래? 그럼 제대로 된 거 하러 가야지. 라, 라라라라라라라라. 얼, 띠즈버거. 빠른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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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잡혀간다, 잡혀간다. 씨.
왜, 뭐가, 뭐가 왜?
아, 씨.
나 아무렇지도 않은데 왜?
이거 안 떠 화면에?
죄송한데 그거 네가 지금 여기 마약 이거 밟아서 그래요.
마약이 어딨어?
여기 뒤에 있잖아요. 도대체 시야가 왜 이렇게 좁은 거예요?
어디?
그 네 차 뒤쪽에 있잖아요, 이거.
어.
출발!
사각지대야.
네, <laughs> 뭐 사각지대야, 씨.
아, 진짜로.
뭐 사, 씨. 아하, 이런.
여긴데?
뭐, 뭐가 여기야?
여기 근처야, 퀘스트가.
그래? 찾아봐, 나 저기, 어? 야, 여기 전초기지인 것 같은데? 야, 나 뒤지세요.
터트리자, 터트리자.
어?
아!
괜찮아, 아직 치즈버거. 죄송한데. 저기요. 저기요.
응? 응?
상식적으로 터트리자고 하면서 가까이 가는 이유가 뭐예요?
그렇게 가까이 안 갔는데?
<laughs> 뭘 가까이 안 가, 씨발.
<laughs>
밀착 취재급으로 가까이 가. 아, 여기 어디야?
오케이, 퀘스트. 나이스.
아,
잘 왔어. 여기 올라 그랬어. 이거 봐, 퀘스트 엄청 개 많아.
아, 골라봐, 그럼 네가.
저 노래를 좀 꺼, 새끼야.
야, 개쩐다. <laughs> 야, 이거 보온병 씨발 세웠어.
어디서 나오는 거야?
개쩔어. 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보여 이거? 보온병, 보온병 보이냐 이거? 뭐, 아니 이거 포탄인가?
오.
이거 뭐지?
오.
<laughs>
Deputy.
Glad you're back.
오!
어?
뭐야 이거?
<laughs> 야, 이거 세워보자.
어? 진짜 될 것 같은데? 오!
어, 시험, 어어어어어, 아, 씨.
아, 아!
어, 씨.
Can never have enough ammonium nitrate.
야, 이거 발로 까야 움직여.
Hey, Deb. Got a sec?
뭐, 시간 있냐고? 쟤 우리한테 시간 있냐는데?
Till I say so.
어떤 새끼가. 아, 라디오 좀 꺼라!
Hey, got a sec? Did you hear that?
아, 지만 생각해, 이 새끼 이거. 네가 우리의 고충을 알아? 개새끼가.
Could use your help. We're low on manpower.
야, 그래서 뭐 얘 거, 얘 거 받자고 아니면 다른 애 거 뭐.
얘 거 하자.
그래? 야,
얘 거
You've been M
뭔데?
하면 뭐 장비 같은 거 줄 것 같은데?
I A for a while. Thought we lost you.
꼬, 꼬락서니가?
한동이, 한동안 연락이 없길래 우리가 죽은 줄 알았대.
Whitetail Militia's been ready for this fight for years. Eli made sure we had caches stashed all over the place.
음.
Guns, ammo, you name it. Gotta be prepared for anything, you know?
어.
But the way things are going, we need those supplies here.
그래, 그럼 좀 줘.
Not sitting in some bunker waiting to be found. Last thing we need are the fucking Peggies stumbling across our shit.
그래서 빨리 말해, 어.
So if you could get those supplies, it'd be a big help for us.
보급품을 갖다 달라?
아, 보급품 갖다 달라.
But, uh, there is one problem.
어. 그래.
We don't keep a map of the caches here. What the fuck?
어?
어.
Just the person I was looking
아, 퀘스트 다시 뚫어야 되잖아요.
아.
for. Okay.
아, 최악이다, 진짜.
So, anyway. So if you could get those
괜찮아, 건너뛰기 있어.
아.
supplies, it'd be a big help for...
진짜?
Okay.
음.
Sorry. Head out to the Jefferson Lookout Tower and
지렸다, 그지?
Yes. 아, 결국엔 그냥 보급품 갖고 오란 소리면서.
grab the map.
그러니까 뭔가 너무 대놓고 부탁하기에는 조금 양심이 찔리긴 하나봐.
어야, 야, 눈부시다. 아래 보고 와라.
어. 감시탑에 도달하래.
어, 헬기.
아, 헬기. 야, 근데 코앞인데?
나 이 게임 헬기 때문에 하잖아.
<laughs> 코앞인데?
고앞이라니. 무려 삼백오십 미터인데?
좀 멀긴 하네.
산으로 올라가야 돼.
어? 저 터트리라는 거 지나간다. 백 미터에. 저거 좀 터트려볼까? 어딨지? 지나갔나?
이거 탈라고 내가 파크라이 하지, 진짜.
어, 치즈버거가 뭐 잡았어. 올. 사슴 가죽 잡았어.
야, 저기 곰 도망가잖아, 곰.
어, 봤어, 봤는데 굳이 잡아야 쓰...
어, 도망갔어.
뭐야?
뭐야, 노래 뭐야?
야, 이거 뭐야 이거? 오, 미친 새끼가 운전 개 엿같이 하네. 씨방 새끼가. 야마! 아, 씨발.
야, 뭐야? 야, 뭔가 이상?
야야, 비행기 지나가다. 비행기 잡아줘, 비행기. 가만히 있어봐. 저 새끼가 근데 뒤질라고. 니가 nice! 그렇지! 냠냠 쩝쩝. 그렇지. 좋아, 좋아. 어? 잘했어.
안녕.
그럼 너밖에 없어. 그럼 그럼.
어, 노래가 나오는데 신나는 게?
음, 싸워. 나 지금 보고 있어. 위에서 싸우고 있나 보네.
어, 노래 끝났다.
그래? 죽였어. 아, 뒤에! Fuck you, man. 출발, 출발, 출발.
예.
아, 좋아, 좋아. 유리는 없다.
야, 그 샷건 멋있다.
그지? 약간 그 맥 끼고 갱단들이 쓸 것 같은 느낌이. 어, 여기도 헬기 있는데? 이 맵을 획득하래.
오두막 맵을 획득하래.
It's Weedy. If you're getting close to that tower, grab the map.
으차.
어, 뭐야 이거야.
아야, 여기 저기였어?
올 몰라? 꺼져.
뭐야?
꺼져.
어?
The bunker should be marked on the map. Once you've got it, pick a spot and go.
맵을 확보하래. 어, 됐다.
But Eden's Gate has a few
확보했어?
어.
hunting parties out.
여기 뭐 딱히 훔칠 만한 건 없고.
아, 뭐야?
음. 어어어.
구백, 구백 미터 가야 되는데
Nabbing guys. Throwing them in those fucking chairs.
어, 씨발 놀래라.
Last thing we need is to lose you again.
총으로 쏘니까 나와.
가자. 뭔 소리야.
와, 이씨, 대박이다 이거.
어? 무기 상점 아저씨.
거기 있어?
아줌마. 아줌마 잠깐 저 거래 좀 합시다.
잘 만났다.
거래 가능?
진짜, 어.
오케이. 약탈품 좀 팔고 가자. 오케이. 다 판매 사천 원. 와, 만 사천 원 있어 지금.
삼천구백 원.
탄약.
똑같이 있네.
그 다음에 뭐 무기 이제 더 이상 살 게 없어. 저번에 누가 나한테 뭐 무기 좀 딴 것 좀 써달라 막 그랬는데 딴 거라고 해봤자 다 화기밖에 없는데 뭘 맨날 딴 걸 써달래. 어, 그냥, 그냥 가겠습니다. 예.
원격 폭발물 만들었어.
어, 가자.
내가 처음 해보네. <laughs> 야, 무슨 나무에서 가지 꺾듯이 <laughs> 이렇게 또각하고 꺾어버리냐 머리를.
어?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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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가자 가자 가자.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좋아, 출발. 어, 일단 가까운 데 먼저 갑시다.
저 방금 거의 어, 불쏘시개 거, 뭐 하는 것도 아니고.
두루루뚜뚜뚜뚜. 오늘도 평화롭구만.
곰이 어떻게 쫓아온지 모르겠어. 헬기 타고 가는데.
어? 치즈버거를 일시적으로 고용할 수 없다는데? 이게 무슨 소리야?
어떻게 씨발 방금 곰이 어떻게 쫓아온지 모르겠어라고 말하자마자 그딴 소리가 나올 수가 있지?
어디서 뒤진 거지? 야, 어디 갈래?
뒤진 거.
쿠퍼 오두막, 레드테일 오두막 어디 가지?
아, 일단 여기 바로 앞에, 여기 바로 앞에 코앞이야 여기.
바로 앞이야, 둘 다.
그러니까 여기 먼저 가자. 여기.
여기, 여기?
어. 야, 근데 이거 샷건으로 내부에서 쏴도 피가 다네 헬기.
어.
야, 그럼 기다려봐. 내가 잠깐 망원경으로 한번 싹 스캔해줄게. 저격수.
아, 여기도 설마 적, 아, 그러네.
뻔하지 뭐.
한번 긁어주고.
음, 여기 쭉쭉 나온다 여기 보니까. 에이, 이거 뭐 거의 그냥 약간 존나 그 이제 일에 찌들어서 그냥 평범하게 일하는 느낌이야.
죽어라. 된 거 같아. 아야. 누가 썼는데, 방금?
저기 오른쪽에,
응?
오른쪽, 오른쪽 나무에 숨어있잖아. 나무 저기 차 뒤에, 차 뒤에, 밴 뒤에, 왼쪽, 왼쪽에 밴 뒤에 뛰어나오잖아. 그렇지, 그렇지. 거기, 거기, 거기. 저 밴 아예 터트려버려.
된 건가?
어.
돼? 되지?
아, 가자. 쿠퍼 오두막의 비밀 물자를 찾으라는데?
Nah, check around.
아, 이거다.
Cabin's too obvious.
이거, 이거 네 힘이 필요하다 이거.
What about a root cellar? Or something that would lead underground?
어, 금방 열려.
아, 그걸로도 열리는 거야? 오케이. 비밀 물자가 아닌 것 같은데 그냥 돈인데?
<laughs>
뭐야, 비밀 물자는 어디 있어?
Found it yet? The cache has a tracker that'll cause a feedback loop on
야, 야, 이거 많이 먹, 야, 먹을 수 있다, 이거. 다 먹어라, 이거.
어, 예.
your radio if you get close. They probably hid it underground.
여기 없으면 저기 있고 그런 거 아닐까?
야, 지하에 있대.
Definitely wouldn't keep it in the cabins.
지하?
어. 근처에 지하로 가는 그 길이 있나봐.
여긴가?
내가 한번 싹 둘러봄. 어? 여기 지붕으로 올라가.
너 지하로 내려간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저거 왠지 이거 좀 수상한, 수상한데 이거?
네, 어서 와요. 근데 여기가 수상하다? 이거 왜 이렇게 돼 있냐?
그 주변에 가면은 삑삐빅 소리가 난다는데?
삐삐빅 소리가 난다고? <clears throat>
음, 뭘까? 어? 어, 뭐가 띠리링 소리가 났는데?
집 안에서 들어가는 건 아닌가?
글쎄. 노란색을 바보셈? 닥쳐. <laughs> 노란색 다 봤으니까. 바보야.
노란색은 지금 두 번째. 아, 여기, 여기도 있네. 여기 바로 아래구만. 근데 저걸 본다고 해서 땅을 뚫고 갈 수 없잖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찾았다, 찾았다. 여기, 여기, 여기.
어.
어. <gasps> 이거 다 뭐야? 아, 레몬이야?
아, 깜짝이야, 씨.
어, 됐다.
레몬인데 왜, 아유. 더럽냐, 이렇게.
됐어, 됐어.
You got it?
오케이.
Nice job. On to the next one.
노란색을 봤어야 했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좀 볼게. 잠깐 삐끗한다고 좀 뭐라 하지마 좀. 좀 씨발놈의 운수. 아이 씨발 방송을 매일 하는데 매일 이런 소리를 하는 것 같아. 좀 가만 좀 있어 씨발. 언젠간 찾겠지 우리가. 좀 두고 보란 말이야. 방목을 해놓으라고 좀.
<laughs> 언젠간,
그거 씨발 잠깐을 못 참아서 그거 존나 채팅으로 또닥또닥 치고 자빠졌어 그냥.
언젠간 찾겠지.
좋아, 가자.
<laughs>
아이고 씨발.
내렸어?
아,
어, 여긴 아무도 없네.
Okay. Can see you on the cameras.
모르지 또.
Stash should be somewhere. Shit. There's a cult patrol headed your way.
야, 교단 순찰대가 일로 온다는데?
Better hurry.
어, 안 돼. 오지 마.
온다 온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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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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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제대로 걷지도 못하는 놈이 왔어. 뭐야 이거. 어, 어어어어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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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어, 노래 나온다, 노래 나온다. 노래, 노래, 노래. 아따가 나 일단 올라간다.
올라갔다고? 오케이, 올라가 올라가. 야, 이 새끼야. 안녕? 와, 미사일 봐 씨. 흠.
다 들어와.
어디야? 들어와.
Stash will definitely be outside the cabin.
뭐야, 끝났어?
Take a look around.
아, 나 이런.
주변을 둘러보라는데?
그래?
살짝 뭔가 삐, 삐그덕하냐, 이게. 막 쏘는 거냐고? 아니지.
이건 거 같은데. 이거 아닐까?
누가 알피지 쐈다.
Still no luck?
진짜? 어우.
It could be some sort of bug-out hole nearby.
일단 나 저기 내려갈게.
You know, like a small hatch.
음. 아니, 어. 됐다. 다 끝났어.
오케이. 찾았어. 여기 뭐 먹을 것도 별, 뭐 없어.
먹을 거 있어, 거기?
아무것도 없어. 보급 말고 없어.
오케이, 오케이.
에휴, 아우, 눈부셔라. 뭐야.
야, 도와달래.
싸, 어. 가, 가, 출발해, 출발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Shit. That's the last stash. Deputy, you're not too far.
가자, 가자, 가자.
Stop those Peggies from taking off with our supplies.
어디로 와달라는 거지?
아, 딱.
씨발. <laughs> 씨발, 프로펠러 기스 났네. 아우, 존나 아프네. 아우.
어, 민간인 구출 떴다. 팔백사십 미터.
저기 있다. 오케이, 출발. 어우. 아, 나 치즈버거 다시 고용해야겠는데?
뒤질 뻔했어?
치즈버거. 치즈. 치즈버거 오세요. 됐다.
야, 진짜 잘 만들었다, 게임.
가까이 대봐. 저 새끼 샷건으로 박살내버리게. 어? 힘내자군.
매달려서 줄 타고 올라오는 것 같은데요?
맞아. 그렇, 자, 방금 네 프로펠러 한번 스쳤어.
<laughs>
뒤질 뻔했어.
Hey, I got you on camera. Wait.
아, 저 새끼들 저장고 털었대 다.
Motherfuckers looted the place.
<laughs> 야, 갔다 올게.
뒤질라고. <laughs> 뒤질라고 말이야.
오케이, 나, 나 왔어, 왔어.
어? 어딜 가. 뭘 도망쳐, 여기 앞에 있는데. <laughs>
깼다. 야, 저기 앞에 애들 또 있다.
Come on back to the wolf.
하하하하. 기다려라. 내가 간다.